박문각이다, 박문각. 자, 2024년도에 박문각의 새로운 화두입니다. 화두, 모의고사. 특히 박윤모 선생님이 거의 미쳐있다시피 한 이 모의고사인데 <laughs> 올해 많이 바꿨거든요. 그래서 많이 새로운 진화를 이루어냈다. 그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기존의 모의고사는요, 보통 한 명이 그냥 알아서 다 출제합니다. 이번 달 모의고사는 A 선생님 내세요 그러면 혼자서 40문제 다 내는 거죠. 이게 문제점이 뭐가 있냐 그러면, 이 선생님이 출제를 하면 아무리 자기는 객관적으로 냈다고 하더라도 평상시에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강의 내용들이 있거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래서 그 사람의 편향되고 그 사람의 주관적인 문제가 많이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그 사람 수업 들었던 사람들은 성적이 잘 나오고 다른 선생님 수업 들었던 사람들은 성적이 안 나오고 하는 그런 게 문제점으로 많이 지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주관이 막 들어가 있으니까 모의고사를 수험생들이 시험을 치면 그걸 가지고 학습 방향을 설정하는 신호등 역할도 하는 게 모의고사인데, 잘못되면 한 사람만 출제하니까 왜곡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박문각에서는 깊이 생각을 하고 출제를 할 때 5명이서 출제합니다. 40문제니까 8문제씩 출제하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이 주관이 안 들어가게끔, 또 하나 책임위원을 둬가지고 과목별로 대표 선생님 한 분을 둬가지고 그 선생님이 나오는 그 40문제 전체를 검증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있고, 총괄위원을 또 별도로 둬가지고 과목이 6개잖아요. 6개 과목의 시험의 난이도가 적정한지, 6개가 다 시험 난이도 상으로 나온다든지 다 하로 나온다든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게끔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바꿔놨어요. 얘가 박문각이 있으면 특히 오래 가능한 게, 최근에 시장이 좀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되려면 과목별 선생님이 최소 5명 이상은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과목별 선생님이 5명이 되는 그 회사가 지금 거의 박문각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박문각은 이게 가능하다. 두 번째는 기존의 모의고사는 풀 수 있는 문제만 출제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도 그렇게 해달라. 우리 수험생들 기운 북돋워야 된다. 그 다음에 지역 학원에서도 수험생들이 시험 점수 잘 안 나오면 학원 안 나오고 하니까 이게 기분 맞춰줘야 되니까 그래서 어려운 거 절대 내지 마라. 이걸 계속 내다 보니까 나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그러면, 실전에 들어가면 당연히 어려운 문제 나올 거잖아요. 난이도 조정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근데 맨날 난이도 하짜리만 가지고 연습하다가 실제로 난이도 막 상짜리 막 나오는 실전에 들어가니까 멘붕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문제점으로 나오고요. 또 하나는 맨날 쉬운 문제만 내다가 말로만 나중에 실전에 들어가시면 어려운 문제 나오니까 어려운 문제는 푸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연습은 쉬운 문제만 가지고 시켜.
그러면 그 사람들이 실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항상 자기는 다 풀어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그걸 버려야 되는데 버리는 연습을 해본 적이 없죠. 맨날 쉬운 것만 다 풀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풀다가 덤벼들다가 시간 어마어마하게 소비하고 시간 없어서 다 못 풀었다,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 거죠. 그래서 버릴 문제 판단조차도 못한다. 그래서 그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니까 개선된 박문각 겁니다. 실전하고 그냥 똑같이 간다. 지금 우리 2월 달부터 모의고사 치는데 2월 달이면 한 틈이 다 안 돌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똑같이 간다. 2, 3, 4, 5, 6, 7, 8, 9, 10 해가지고 그래서 똑같은 난이도로 실전과 시험을 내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처음에 2월 달에는 배운 게 없으니까 성적이 20점 나와도 괜찮다. 대신에 다음 달 시험은 반드시 25점 나와야 되고 그 다음 달 시험은 30 나와야 되고 그래서 매달마다 5점씩만 끌어올려 가지고 점수를 꾹 요렇게 그래서 실전과 동일한 난이도로 출제를 하겠다. 동일하다는 말 뜻은 무엇이냐 그러면 배우지 않은 문제들이 실전에서 나오거든요. 공법 같으면 40문제 중에서 한 10문제 정도는 듣다 보다 못한 문제들도 많이 나옵니다. 이상한 법에서 끄집어내가지고 그런 것까지 다 집어넣겠다는 거죠. 선생들도 모르는 문제도 집어넣겠다. 해설 안 하는 문제도 집어넣겠다. 그리고 이런 문제를 드릴 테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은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푸는 연습만 하지 말고 버리는 연습까지도 같이 해라. 이 연습이 잘 되면 성적 확 올라갑니다. 기존 모의고사 또 하나의 문제점, 과목 간 난이도 조절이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6개 과목을 출제를 하는데 이걸 통제를 안 하니까 선생님들이 그냥 다 어렵게 내는 그런 경우도 있고 다 문제가 쉬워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이게 학생들한테는 어떤 걸 주냐 그러면 문제가 다 어렵게 나왔어요. 6개가. 그러면 학생들 점수 바닥이겠죠. 야, 그러면 공부를 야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모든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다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고 다 쉽게 나왔어. 그러면 적당히 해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실제는 어떻게 나오냐 그러면 한 3과목 정도가 쉽게 나오면 한 3과목 정도는 어렵게 나오고 하면서 전체 난이도 조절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개론하고 민법만 하더라도 올해 학개론이 좀 어렵게 나왔어. 그럼 민법은 좀 쉽게 나오고 민법이 좀 어렵게 나오면 학개론은 좀 쉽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지 둘 다 쉽고 둘 다 어렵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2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걸 실제 시험에서 그대로 반영을 해야 되겠다 해서 과목 간 난이도도 박문각은 조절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총괄위원이 있다 그랬죠. 과목별로 난이도 조정을 어떻게 합니까? 이게 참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걸 해냈다니까 박문각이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럼 또 다른 데서 따라 할 거기 때문에 내 말은 못 하겠는데 <laughs> 실제로 과목 간 조정을 다 했습니다. 난이도 조절을. 그 다음 기존 모의고사 문제점에서 후반으로 갈수록 모의고사가 어려워져요. 아까 처음에는 쉽게 모의고사 내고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어렵게 내요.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그러면 내가 수험생인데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고 있잖아. 근데 2월달 모의고사는 60이 나왔는데 죽어라 한 달 공부했더니 3월달 모의고사는 55점이 나오네. 공부를 하니까 성적이 더 떨어지네. 이럴 거면 내가 왜 공부를 했지? 라고 하는 마인드가 생길 수밖에 없다. 문제 난이도가 똑같게 나와줘야 내가 공부할 때 성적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공부한 것 이상으로 성적, 시험 난이도가 더 커져 버리면 그럼 성적은 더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공부하려고 하는 성취감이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뭐 하는 짓인가 싶어서. 그래서 그거 없애야 되겠다 싶어서 초반과 후반 난이도 아까 똑같이 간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일정하게 유지를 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모의고사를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데 모의고사를 가지고 공부하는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회사도 있고 그런 학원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모의고사는 공부하는 수단이 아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내가 어느 정도 지금 성취하고 있나 그걸 평가하는 수단인 거지. 그러니까 충실하게 그 본질적인 그 목적에 맞게끔 가야 되는데 그게 변질이 돼가지고 모의고사를 통해 가지고 공부하게끔 해야 되겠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박문각 완전히 바꿨다. 우리 그거 가지고 평가하는 거다. 그래서 이 평가의 점수에 못 올라오면 공부 덜 한 거니까 공부 더 하시라고요. 자, 그 다음에 수험생 입장에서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성적이 올라갈 거예요. 공부 안 하면 성적 안 올라갈 거고. 그래서 얘가 성취감을 고양시킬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올해부터 박문각에서 모의고사를 어떻게 바꿔놨는가를 설명을 쭉 드렸거든요. 그동안 선생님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하면서 이런 생각 가진 사람 저런 생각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통일을 시켜 나가는 과정이에요. 올해가 큰 줄기에서 통일이 지금 됐다고 보는데 그래도 작게 작게 조금은 불협화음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계속 박문각은 한 방향으로 밀고는 나갈 거다. 자, 모의고사. 진짜 모의고사는 어디 모의고사다? 박문각 모의고사입니다. 꾸준하게 치셔가지고 자기 성취도 그거 꾸준하게 끌어올리십시오. 성적은 이걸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진짜 모의고사는 박문각이다!